에너지관리 기능장 시험 이틀 남았습니다. 긴장 너무 많이 되고, 아닌가? 긴장이 안 되나? 네, 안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합니다. 뭔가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수만 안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볼 수 있기를. 그리고 요즘에는 어, 일 일 일 팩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로션 같은 것도 원래 잘 안 발랐는데 요즘에 잘 바르려고 노력 중입니다. 피부가 조금 좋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끝나면은 저는 야간 수업을 이제 안 하기 때문에 운동을 한번 시작해볼 생각입니다. 파이팅입니다. 가자. 지금 시간 아홉 시 삼십 분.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내일 에너지관리 기능장 실기시험입니다. 하루 남았습니다. 음, 다섯 시 반쯤, 반쯤 일어나서 여섯 시쯤에 출발하려고 합니다. 화성까지 가야 돼요. 하, 실수하지 않고 잘 볼 수 있길.
일찍 자서 일찍 일어나야 돼서 잠이 솔솔 오는 눈팩 마스크 쓰고 잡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잘 자요.
다섯 시 삼십 분 일어났습니다. 졸려요. 얼른 준비하고 시험 보러 가겠습니다. 화성 폴리텍 도착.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 한 시간, 한 시간 남았습니다. 그래서 좀 공부하다가 시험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
실수하지 말자, 실수하지 말자, 실수하지 말자, 실수하지 말자, 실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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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말.
도면 해독하면서 빼야 할 부분 치수들을 공부 중입니다. 저는 이거를 외워서 할 생각이 아니라 직접 재면서 할 생각입니다. 그래도 몇 개 외워놨습니다. 이 정도만 외웠나? 에너지관리 기능장 작업형 제출 완료했습니다. 아마도 어, 합격 예상합니다. 오, 나이스! 다시 이제 학교로 가서 다음 주에 볼 용접 기능장 시험 연습하러 가야 됩니다. 화이팅! 네, 사 번 도면 나왔습니다. 치수 계산 한 시간 하고 만드는 데는 세 시간 반 걸렸습니다.
오늘 하루 시험을 본 나에게 주는 선물. 순살만 곤, 공격. 맛있겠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디 마이너스 오 일 시험 전 부상주의. 이거 멍든 거 보이시나요? 여기 또 물집도 잡혔습니다. 화상. 아, 조심조심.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용접 연습하러 가려고 하는 하루입니다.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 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오늘 연습도 화이팅!
티비 이보기가 안 나와서 다섯 시간 동안 연습했습니다. 드디어 백베드가 완성. 오늘의 흔적. 전쟁터 현장. 힘들었다. 현재 시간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온지 열두 시간 만에 집에 갑니다. 고생한 나를 위해 박수. 안녕. 러닝 뛰러 왔습니다. 부족한 체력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러닝 오 킬로미터 뛰고 걸어, 걸어가는 중입니다. 내일 아침에 수영 가기 위해서 조금만 뛰러 갑니다. 안녕.
오늘 하루 종일 용접하느라 땀을 많이 흘리고 운동하느라 땀을 많이 흘려서 마스크팩 합니다. 오, 물광 피부 대박. 오.
오늘은 일요일 수영장 갑니다. 비가 와요. 가기 싫은데 그냥 갑니다.
빗소리 너무 좋고 오수한 한 시간 점심 식사입니다. 이십사 시간 만에 먹는 밥이라서 좀 배고파요. 이거 먹고 좀 이따 일곱 시에 러닝 뛰러 다시 나갈 겁니다. 인천 아시아드 경기장 보조 경기장입니다. 오늘도 러닝 뛰러 왔어요. 새로 산 러닝 팬츠랑 어제 신은 러닝화 신고 러닝합니다.
운동 끝나고 여기 독서 모임 반장님이랑 치킨 먹으러 갑니다.
운동 후에 동암역 고드란 치킨 맞습니다.
이렇게 보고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운동하고 먹는 치킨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유튜버의 사미는 어쩔 수 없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런 거 해야 되잖아.
오늘도 연습하러 왔습니다. 아니, 연습할 겁니다. 퇴근하고 야간 연습, 마스크 너무 좋네요. 화요일 퇴근하고 이제 또 연습합니다. 날씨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삼십일 도 스타트! 오늘 연습도 화이팅! 시험 이틀 전 오늘 마지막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토요일에 만들어 온 구조물입니다. 상판 수평 플랫, 그리고 상판 온둘레 용접, 그리고 파이프 용접, 플랫 용접입니다. 완벽하지 않은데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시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래 보기 밑판 연습한 거 백비드입니다. 수직. 이거는 표면은 좀 만족스러운데 백비드도 잘 나왔습니다. 얘는 수평, 얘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백비드도 잘 나왔습니다. 이 위복인데 아, 위복은 솔직히 연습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음에 안 들었는데 백비드는 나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서 한 판 더 뛰었는데 표면은 그럭저럭 좀 나온 것 같은데 백비드가 조금 엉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서스 수직, 백비드도 잘 나왔습니다. 이건 수평, 얘도 백 그럭저럭 잘 나왔고, 위복이 연습 진짜 많이 했습니다. 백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 분 연습 끝. 내일 출근을 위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이틀 전 화이팅! 현재 시간 오후 열 시 십 분 연습 끝났, 끝났습니다. 아, 힘드네요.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이틀 남았습니다. 화이팅! 어서 어서 어이! 열한 시입니다. 씻고 나오니까 열한 시네요. 오늘의 저녁 김밥. 김밥집 사장님이 김밥 엄청 두껍게 썰었습니다. 대박. 그리고 요즘 좋은 습관 추가하기, 탄산수 마시기입니다. 다이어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책 읽다 졸려서 자려고 합니다. 요즘 너무 피곤하네요. 현재 시간 뭐 열두 시네? 열두 시입니다. 수요일이네요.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수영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팔월달 연습한 시간표를 좀 작성해봤는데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 내일이 드디어 용접기능장 실기날입니다. 어, 몇 년 전부터 그토록 원했던 시험이기도 하고 어, 최대한 합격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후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시험 꼭 집중해서 어, 제출하는 데까지 목표를 한번 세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셔가지고 어, 정말 감사하고 어, 최대한 잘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내일 많은 분들이 따라줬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제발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현재 시간 다시 오십 분입니다. 시험 보러 가기 전이고요. 음, 수 있습니다. 화이팅! 준영은 할 수 있다! 가자 가자! 화이팅! 새벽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네요. 이제 출발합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십 분. 가자! 화이팅! 시험 보러 왔습니다. Let's go. 용접 기능장 시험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서울기술교육원입니다. 처음 왔는데 꽤 크네요.
시험 완료했습니다.
용접 기능장 시험 끝났습니다. 최종 제출까지 완료했습니다. 기분 너무 좋고 다시 학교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험 끝나고 회장님이랑 알바생이랑 꼼장어 먹으러 왔습니다. 황간의 꼼장금. <laughs> 이 차로 족발보쌈 먹으러 왔습니다. 존마탱. 알바생이랑 역전 둘이서 왔습니다. 스무 살이라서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같이 대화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고민이 너무 많아요. 여기 스무 살 알바생한테 고민을 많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번에 독서 모임 통해서 자살 예방 캠페인 반길 걷기에 참여합니다. 한강 가서 반, 걷는 캠페인인데 어, 기념품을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언박싱, 이미 해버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네, 신기하게도 컵라면을 보내줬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들어보니까 이것도 사람마다 종류들이 다, 전부 다르다고 하고, 이거 예감? 이거 감자칩 나왔고, 이건 뭐 틴트 같더라고요. 핀미 틴트. 지금 퇴근하고 손 더럽네요. 자, 아무튼 틴트, 뭐 이런 메모지. 네, 브레이브 투게더는 메이블린 뉴욕의 우울증 인식 개선을 위한 사회공헌 캠페인입니다. 메이블린 뉴욕은 우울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한 순간 주저없이 손대밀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자 사회복지법인 생명의 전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음, 스티커도 보내주셨는데 굉장히 귀엽네요. 음, 안내북 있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멘트는 손 선택하는 거였는데 칠 점 이 킬로미터 걸을 예정이고 소중하고 싶구라는 문구로 지금 봤습니다. 뭐지? 오, 마스크. 안 그래도 아니, 마스크인가? 아, 기미 패치? 뭐야 기미 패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뭐 일단 뭐 요즘에 마스크, 마스크팩 하고 있었는데 좋, 좋네요. 오, 그냥 티셔츠 한번 볼까요? 잠깐. 오, 티셔츠 예쁜데요? 오, 티셔츠 이쁘네요. 오, 좋아 좋아. 당연히 입을 수 있겠구만. 이렇게 언박싱 끝! 안녕. 십 킬로미터 뛰고 난 헤어밴드. 와, 대박. 와.